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리아재입니다. 생각해보니까 저는 대학생 시절 때 술을 마시고 버스 종점까지 찍고 집으로 걸어가는 일이 꽤 있었어요. 뭐 많진 않았습니다. 100번 마셨다 치면 한 50번 정도? <laughs> 여튼간에 우리 포트나이트도 배틀 버스를 타는데 종점에서 내려서 종점에서만 파밍을 해서 한번 게임을 해보면 어떨까, 재미지지 않을까. 그래서 배틀버스 종점에서 내려서 100m 이내에 있는 아이템으로만 파밍을 가능합니다. Only 그 아이템으로만 <laughs> 게임을 진행을 합니다. 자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학생 내려. 여기 종점이야. 에? 에, 종점이야? <laughs> 자, 여기서 내려서 100m 이내만 가능해요, 잉? 야, 그래도 좋네. 여기 정도면 100m 이내 되나? 여기서 여기까지 100m 이내겠죠, 아마. Grappling glove. 오, 오, 씨. 역으로 온다. 내가 그것도 예상 못할 줄 알았냐, 예송아? 야, 시작부터 깔끔하게 좀 쌈, 슈! 바꿔 갑시다. DMR. 나쁘지 않은데? 아직까지는 할만해. 아직까지는 할만해. 여기서 100m를 계속 꾸준히 가야 되는데. 뭐요? 엄매? 엄매 싹 바가지 없는 놈 보소. 와이키키. 오, 도망가. 호! 잡았어, 베이비. 까불고 있어. 샷건이 한 자루가 필요한데 흰색밖에 없니? 정말, 어우, 아, 호호호. 다시 원래 갔던 곳으로 가서 100m 거리 측정을 좀 하고 옵시다. 84m, 124m, 124m라니. 여기선 안 돼. 100m가 아니야. 뭐 있는지만 볼까? 뭐 있는지만 보자. 보나마나 여기서 또 어차피 쓰레기 나올 거예요. 아이템 좋은 거 안 나와. 그냥 괜히 한번 기대 한번 가져주는 거야. 봐봐, 봐봐, 봐봐. 어? 별로 좋은 거 안 나오죠? 별로 좋은 거 안 나오죠? 이럴 줄 알았거든. 괜히 한번 까봤어. 괜히 한번. 오늘 어떻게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나요? 뭐야? 쟤 어떻게 나와봤지?
여기 한 개 남았었구만, 마지막 상자. 뭐 좋은 거 하나 나올려나? 그럴 리가 없죠. 그럴 리가 없지. 포트나이트 진짜 이쁘다, 배경 이렇게 보니까. 내가 컴퓨터 바꾸고 난 다음에 포트나이트 배경 이쁜 거 좀 처음 알았어요. 이걸 못 맞? <laughs> 와야. 오우, 씨, 깜짝. 깜짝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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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우, 야, 얘 좋은 거 많다. 아, 자식 부럽네. 근데 이거 어디서 이렇게 재밌게 파밍했지? 내가 4명을 죽였다고? 내가? 4명을? 죽였을 리가 없는데? 이상하다. 연료통 없나? 젠장. 오! 젠장. 자식 어디 갔어, 이거? 저기 아래 있다. 어우, 씨, dude. 잘하는데? 와야 될 건데? 와야 될걸, 너?
와우, 씨. 자식 잘해? 근데 한 명 더 온다. 도망가자. 아, 저 자식 도대체 척이 몇 개야? <laughs> 진짜 척은 좀 너무 많은데? 너도 이제 피로하지? 어, 알아. 싸우다 보면은 이렇게 계속 압박 주다 보면 피곤해서 정신줄 놓고 돌격하고 싶어지거든.
Nope.
깜짝이야. 아, 뭐야. 있었네? 진짜 있었네? 뭐야? 우와, 씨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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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뭐야, 뭐야, 뭐야. 여기로 한 명 올 거다. 보나마나 온다, 이거. 100% 와야 한다. 맞추지도 못할 거면서. <clears throat> 이게 짜루, 베이비. 어? 정줄 놓고 싶지? 어? 무서워서. 낯설어서, 무서워서. 너의 맘, 나의 맘. 사랑. 솔직히 사랑. 너무 어지러워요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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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케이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어? 이야, 그냥 뭐, 화끈하네. 어? 네 총알이 많을까, 내 자세가 많을까? <laughs> 압박을 받으면은 정신을 못 차리지. GG, baby. 아, 종점 플레이 아주 좋은데? 종점 플레이 좀 좋은 것 같아요, 여러분들.